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갯바위 고립사고는 대부분 물이 들고 빠지는 시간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발생하는데요. 금요일은 대조기의 영향을 받아 평소보다 빠르게 물이 차오르겠고 만조시 바닷물의 높이도 평소보다 높아지겠습니다. 출조하신다면 사고 없도록 안전장비 착용해 주시고 물때 시간도 미리 확인하는 등 더욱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보통과 좋음이 골고루 나타난 가운데 동해 중부에서 경고등이 켜졌는데요. 서해안부터 자세히 알아보시죠. 모든 포인트에서 파고와 바람이 낚시하기 적당하겠습니다. 이 중 수온이 비교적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하조도와 국화도에서 좋음이 떴는데요. 대상어와 물때도 맞겠으니 좋은 조황 기대해 보시죠. 남해안 역시 파고와 바람이 안정적이겠는데요. 따라서 어디로 가든 낚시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다만 감성돔을 대상어로 정하신다면 수온이 다소 높을 수 있어 입질이 활발하지 않을 수 있겠는데요. 벵에돔, 우럭 등 다른 어종을 선택해 보시죠. 이어서 동해안입니다. 울산이 출조하기에 파고, 수온, 바람 모두 적당하겠습니다. 아야진항은 파고가 일 미터 이상 높게 쳐 위험하겠는데요. 특히 금요일은 동해안에 너울성 파도가 예상돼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제주도는 모든 포인트에서 파고가 낮겠고 바람도 초속 육 미터 내에 건들바람이 불겠습니다. 하지만 수온이 이십칠 도 이상 꽤 높겠으니까요. 온대성 어류 위주로 공략해보시죠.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